사장님, 아직도 우리 동네 손님만 기다리시나요? 네이버 플레이스 타 지역 등록 노출로 출장 가능한 지역에서도 검색에 뜨게 해드립니다. 원하는 지역만큼 등록 세팅, 지금 문의하세요. 사장님, 서비스는 여러 지역 가능한데 노출은 한 동네에만 묶여 있진 않나요? 고객은 지역명 플러스 서비스로 검색합니다. 네이버 플레이스 타 지역 등록 노출로 출장 가능한 지역을 원하는 만큼 등록해 그 지역 검색에서 사장님 업체가 보이게 세팅해드립니다. 이제 놓치던 문의를 콜로 바꾸세요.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. 사장님, 요즘 고객은 먼저 네이버에서 지역명 플러스 서비스로 검색합니다. 그런데 사업장 주소가 한 곳이라 지도 노출도 한 지역에만 잡히면 출장 가능한 곳에서도 고객이 사장님을 못 봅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게 네이버 플레이스 타 지역 등록 노출입니다. 사장님이 실제로 방문 가능한 지역을 기준으로 원하는 지역마다 등록 노출 세팅을 도와드립니다. 그러면 고객이 그 지역에서 검색할 때 사장님 업체가 노출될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가 문의와 콜로 이어집니다. 서비스 지역은 넓은데 노출이 아쉬웠던 분이라면 이제 노출 지역부터 넓혀보세요. 작업 가능한 지역만 알려주시면 빠르게 세팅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문의하세요.